여러분들, 자, 최근에 스펙업 좀 많이 하고 본전 보조무기, 자, 빌린 상태로 이거 빌렸어요. 템 공개는 다른 영상으로 올려드릴 거고요. 자, 일단 오늘 무릉도장 오십 층 격파 도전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스펙은 현재 노, 이제 도핑을 하고 스공 이제 이천이백오십만, 보공 사백삼십팔 퍼센트입니다. 자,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우리 좋아요, 구독도 잊지 마시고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자, 가보자. 예, 엄청, 엄청 세질 것 같아. 버프, 버프, 버프. 샤프, 샤프, 샤프! 샤프를 왜 안 써줘요? 아, 감사합니다. 가자, go. 와, 스공 진짜 높다. 대박. 데미지를 기본 램스를 쓸까? 스킨이 좀 많긴 한데 기본 램스를 쓸게요, 이번에는. 기본 램스 유닛. 오늘 오십 층 꼭 깨보자. 너무 깨고 싶다. 아, 반응 느린 거 봐봐. 대박. 나 버프 안 쓴 거 없죠, 님들아? 버프 다 쓴 거 맞지, 이제? 그 엠브이피 버프 말고. 일단 저는 시드 링이 없어요. 아, 어, 벅샷을 안 썼구나. 아직 스펙이 너무 낮긴 하다. 공포가 너무 없다 보니까 지금. 공포까지 맞춰가면 진짜 셀 것 같은데. 엠브이피 빼고 없지. 그럼 이제 나머지 템들을 이제 맞춰보자. 이거 끝나고. 십사 층.
이십 층? 오케이. 오, 깔끔했다. 자리 좋았다. 자리 위치 선정. 오케이, 크뎀 나이스. 와, 뭔가 버프가 더 잘 나오는 느낌인데? 좋아, 좋아, 좋아. 자, 이십구 층. 자, 이제 여기서 삼성이 소환해주고. 약간 조금만 다르게 해볼게요. 어차피 후반에서 켜지니까. 네, 여기를 빠르게 스킵해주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. 지금 보조무기 빌려놨어요. 그래서 그래요. 그리고 이번에 스-, 스펙업 진짜 많이 해가지고 데미지 많이 세졌어요. 와, 이게 두 방에 죽는 거에 너무 감탄스럽다. 와우, 개꿀. 캐슈 하실래요? 나이트로드 적고. 캐슈 되게 좋은데? 부캐요? 아, 부캐도 괜찮죠. 원숭이가 싫다고? 캐슈를 왜 싫어요? 캐슈 좋은데.
아, 한 마리 멀리 있다. 괜찮아, 괜찮아. 좋아, 좋아. 음, 올라가도 돼. 그렇지. 클리어. 어, 가져, 왼쪽으로. 망했다. 음, 씹었어. 걸렸어. 괜찮아, 괜찮아. 잡아준다. 원숭이들이. 오케이, 좋았어. 의지 안 뺐죠, 덕분에. 아, 좋은 건 줄 알았네. 오케이, 오. 야, 진짜 되게 빠르다. 오십 층 깰 것 같다, 오늘. 느낌이 좋아. 아직까지 느낌 좋아. 스낵 안녕. 아, 의지를 왜 썼지? 나 병신인가? 아, 잘못 눌렀다. 키 누르다가 의지 눌렀어. 개망. 어, 좋았어. 네가 순간이동해서 가준다고 맞아주러. 의지 잘못 써서 기분 나빠한데, 방금.
의지 나중에 거미 때 좀 더 안전하게 딜하려고 의지를 가져온 거거든요. 그냥 빡 딜해야겠는데, 거미라도. 그 일 초짜리 무적 믿고 그냥 빡 딜해야 될 것 같아요. 거미 쓰기 전에 의지를 써버리면은 상태 이상이 안 걸려. 한 일, 이 초인가? 그래서 쓰는 거예요. 어디로 갈 거야? 왼쪽이야? 가자. 따라와, 따라와. 가운데 갔다가 들어올 거죠. 어차피 딱 봐도 그림이죠. 들어와, 들어와. 그렇지. 네가 어? 뛰어봐야 내 손바닥 아니지. 자, 순간이동. 그렇지. 들어와. 아, 깔끔하게 다 들어온다. 좋아. 그렇지. 초극딜. 와, 겁나 깔끔. 개꿀. 어그로 존나 잘 끌렸다. 오른쪽 갈 거야? 가운데. 웬만하면 한 번 있던 위치로 오거든요, 얘가. 그래, 그냥 때릴게요. 오케이. 깼다. 자, 이제 거미 초극딜 넣을 준비하고. 오케이, 크렘 떴다. 좋아, 좋아. 느낌 좋다. 자, 크렘 터뜨려주고, 여기에 미리 깔아놓고, 저 끝에서 나온단 말이지. 그냥 한번 씻고 뒤를 넣어봐? 될 것 같은데, 왠지. 될 것 같은데? 오, 개꿀! 와, 거의 스킵됐다. 아, 네, 닉, 저 방송 닉변 바꿨어요. 어, 그렇지, 이거지. 어, 타이밍 좋았다. 그럼 이제 얘가 나오는 타이밍 맞춰서 bind 걸고, 코코를 던지고, 끝. 오랜만이에요, 밤엄마님. 오케이. 오, 진짜 빠르다. 잘 지내셨어요?
얘는 공략이 여러분들 붙어있으면 멀어지려는 특성이 있어요. 음, 그래서 최대한 붙어주면 돼요. 아, 기억하죠. 그 민형님 맞죠? 내가 아는 은월, 은월 중에 좀 세신 분인데 제가 큐브도 많이 돌렸는데 기억 안 할 수가 있습니까? 군대 가는 것까지 내가 알고 있었는데 감동이죠? 아, 스턴 걸렸다. 더블로 들어가야지. 아, 순간이동. 삼성이 켰으니까 좀 더 낫겠지? 코코볼을 아끼고 코코볼 다음 중에서 쓸게요. 어차피 코코볼 안 써도 끝날 것 같은데 삼성이로. 아니다, 코코볼을 쓰고 다음 층을 좀 더 여유적으로 딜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. 듀블은 근데 스탠스 백 퍼센트 만들기 쉽잖아. 그냥 하이퍼 스탯 찍거나 어떻게 하면 되는데 캐슈는 팔십 퍼센트야. 애매하게. 존나 애매해 더구나. 깼다. 전기도 나쁘진 않지. 어디서부터지? 어? 아, 한 마리. 마음에 들면 캐슈 하세요. 캐슈 좋아요. 아, 해도 나갔죠? 신경 써야겠는데.
어, 안 죽어. 일단은 사는 게 우선이거든. 딜도 딜이겠지만. 오 번 두 개 나이스. 딴 거 떠주나? 좋긴 해. 크렘 떠주면 참 좋았을 텐데. 아, 잠깐만. 스임미를 안 썼네, 그러고 보니까. 아, 멍청인가? 로얄 픽이요? 끝나고 봐드릴게요. 아, 씨발, 깬 줄 알았잖아. 놀래라. 어, 깼다. 시드링 나중에 사면은 여유적이겠는데? 오십 깼다. 와. 깼다! 나이스! 드디어 깼다. 나중엔 이제 더 많이 가야죠. 지금 공파가 너무 없기 때문에. 일단 오십 층 깼다는 것 자체의 만족감이 너무 좋아요. 오케이. 아, 오십 층 깼다. 드디어 깼다. 와. 끝!